예, 유월 오일 이제 그 경대병원 지금 응급실 앞입니다. 그 새벽 네 시 십구 분이고 이십 분에 차 오고, 그 이제 그 베트남 하노이 사파 그 사박 오일 여행 갔다 출발하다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
방을 rooming은 나중에 이제 최, 최 회장이 요거 이제 현지에 가이드가 가지고 있겠지만 그래도 종이 뽑고 요건 티켓이니까 공항에서 내가 나눠.
알겠습니다.
아, 에어 차이나. 어, 무슨 뭐?
음. 지금 하노이 한국 시간으로, 한국 시간으로는 한 시고 지금 열한 시에 하노이 국제공항 도착했습니다. 예, 이제 오늘부터 그 사박 오일 그 베트남 하노이하고 사파 어, 산행도 하고 관광도 하고 즐거운 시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여기는 여자는 거의 다 이동수판이다.
아, 야자 봐라, 야자.
야자 봐라, 이거.
덮어도 하나, 숟가락 하나.
어, 어. 사파 가는 첫 번째 휴게소에 왔습니다. 비가 좀 오고 차 세워놓고 휴게소에 잠깐 왔습니다. 비가 축축 옵니다. 날씨는 따뜻하고, 아, 음, 베트남입니다. 아, 우리 안내해 주시는 가이드 소장님이십니다.
가자, 우리 그냥 가자. 아무, 아무, 사람도 없다.
동안으로 막 갖다 주는 거 있지, 김 받는. 내가 어떻게 했노, 이거. 막, 솔직히. 뭐, 뭐, 짜, 이거?
오자까지는 아니고.
옥수수 못 먹은 사람.
뭔데요? 뭔데요?
녹, 녹차, 녹차.
아까 그건데.
중국산에는 그 유명한 녹차.
아까 맛이 다른데?
자, 예, 베트남 차
보이차,
이것도 노란 거고 이거는 많이 많이.
맛보고 있습니다.
친환경, 친환경을 추구하네. 와, 이거 뭐 열한 개.
호텔 간판만 보인다.
호텔은.
오, 신선하네.
그 앞에, 그 앞에도 있네. 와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고 있어, 이제.
안녕하세요.
누나,
눈앞을 스쳐가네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육만 원짜리 지폐 언니.
와, 진짜 화려해져 버린다. 갑자기 이래 빡 화려해져 버린다.
밤거리 구경이.
여기 원래 이 호텔 쓰려 그랬는데 이 호텔은 사 성이고 우리가 자는 데는 오 성이에요.
항상 다르네.
예, 여기보다 더 좋습니다. 고객님. 따라오세요.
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.
자,
우와.
와. 와.
삼겹살 같다.
아, 진짜 똥냄새가 확 난다.
아.
이게 제가 똑같은 거야. 꼬랑지 안 주나? 꼬랑지 꼬랑지.
너무 너무 향이 너무 좋다. 와.
근데 이거 저거 뭐냐 저 잔, 잔, 잔이 있어야 되는데 잔 좀 지원해 주시겠어요?
네. 내일 오후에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판시판 산을 올라갈 텐데, 판시판 산이 그 올라가면 계단이 있어요. 계단 걸어야 되거든요. 거기서 뭐 힘들면 스틱 갖고 온 사람은 써야 되니까 갖고 오시고, 이렇게 얇은 반팔티에 이런 거 입으면 춥다. 이런 거 추워요. 저는 내일 어떻게 할 거냐?